형님, 형님, 형님. 아, 왜 갑자기 지금 배신하시는 거죠, 형님?
원래 게임은 배신이지. 야!
<laughs>
<laughs> 나 스턴 넣었다. 아, 기정저 저항 떴어.
어, 나무 형님도 오셨다. 이 난장판이다 이제.
어, 아, 우리 팀 어디 갔어? 저기 혼자 가서 어디 갔어, 우리 팀? 우리 팀 어디 갔지?
가자. 막내 신고식 가자. 안돼.
<laughs>
아니, 노바 형님 같이 와보신데? 아,
야!
안 돼! 선배 나이스. 알았습니다, 형님.
일부러 살려줬다 이거.
저는 쉽게 죽지 않습니다, 형님. 어, 나무 형님 나 따라오는데?
나 나무 형님이 잡으실 줄 알았는데. 어씨, 초생달이다.
<laughs> 장노바 잡아라.
<laughs> 초생달 따라온다.
<laughs>
<laughs> 초생달 따라온다.
노바 형 잡으실 겁니까? 한수 쓰겠습니다.
새끼 초생달 이씨.
별로 걸었습니다.
안돼, 안돼. 아, 미안, 미안.
별로 걸었습니다.
아, 미안.
형님. 나이스.
아, 죽었어 초생달한테. <laughs>
이 어디 갔어? 노란, 노란 팀 어디 갔어?
아, 씨.
노란 팀 어디 갔어? 저기 있다.
보고 있다가 우선 쫄깃 한번 죽여야지.
아, 아, 사람 죽는다.
<laughs> 지금이다! 법사다!
안 돼.
<laughs> 아, 기절 저항 졸라 뜨네. 어, 째야겠다, 째야겠다. 잠깐 지금. 어, 초생달? 이 새끼가? <laughs>
아,
가자.
와, 낙뢰 먹었어. 안돼! 안돼!
아, 뭐야.
<laughs>
<laughs>
어, 다행이다. 어, 어, 어.
아이씨.
뭐 하십니까, 여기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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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뭐 하십니까?
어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뭐 하십니까?
어, 씨, 법사, 이씨.
아, 아니,
아이씨. 아, 기절 들어가는데, 아씨.
아니 왜 다들 풀업으로 싸우는데.
<laughs> 원래 그거 막, 뭐, 도정님이랑 싸우다가.
아, 맞네. 풀업 상태였네.
아니,
아, 아껴놔야겠다. 주문서 아껴야지. 아.
생달들, 아니, 아니, 마켓 중독. 생달들, 거기 끝까지 싸우고 있네. 아, 생달님, 잠깐 딴 데 가주시겠습니까? 아,
근데
가자.
선생님이 나한테 석화를 걸었어.
어, 우선 호행이 형님도 죽이고
<laughs>
야,
초생달도 죽이고.
오케이, 생달님 맞았으니까 못하고, 나이스. 그 마켓 중독 나 힐 줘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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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 줘, 힐.
어씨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아닌데.
가지, 가지.
아, 이거 아씨.
<laughs>
안돼, 제발. 안돼.
와, 겁나 단단해.
<laughs>
초생달 공격. 갑니다, 형님. 생달 형님. 가고 있습니다, 지금.
어 씨.
가지.
가고 있습니다.
어 안돼, 안돼!
<unintelligible>
아이씨, 잠깐만.
안돼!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아니, 나이스.
살았다, 살았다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아우, 형님.
아이씨. 역시 다크랜 장사 없구만.
살았다, 살았다. 잠깐 열받네 쫄깃이. 이씨.
네.
<laughs> 안돼! <laughs> 안돼.
어, 형님 뭐 하십니까?
안돼! 안돼, 안돼!
형님 뭐 하십니까?
아! 으아!
아니 이거
아 죽었어.
뭐, 우리 마케팅도 어, 살아있어. 좋아.
아이씨. <laughs>
열받네.
음.
이 사람들이 내만 때리네.
<laughs> 법사!
그러니까.
<laughs>
아, 초생달 거는 뭐야?
장로방어. <laughs> 장로방어.
<laughs> 어 저 저 정 떴어.
장로방어 석화.
오케이.
남의 형님 죄송합니다.
안돼!
<laughs>
그렇지, 마무리해.
안돼!
나이스.
어이.
어, 저 생타 형님이 어디 날 보고 있네.
그대로 먹기만 해.
어, <laughs> 초생달 고.
어씨. 우선 나 난 나중에 오오오 씨 이쪽으로 오네 또.
어, 나.
나는 보고 막타를 쳐서 다 먹어야지.
아, 석화 걸려서 조졌다. <laughs> 쫄깃하네.
지금이다!
<laughs> 아니 쫄
지금이다! <laughs>
초생달 석화. 변이. 변이. 변이.
서로가 서로 먹히 먹히는 사이다 지금.
연막술. 그렇지. 마무리 보고.
아니 씨.
<laughs> 마무리 보고.
이, 이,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야 자 제발 기절 기절 떠라!
안돼. 안돼.
<laughs> 살았다 살았다. 안돼. <laughs> 안돼.
나이스 마무리. 좋아.
안돼!
아니 지금 사방팔방 나 누구야?
아!
안돼. 노란님 제발.
<laughs>
<laughs> 쫄깃이 나왔다. 이제 다 큰일 났다.
아씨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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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 초생달 온다. 째야겠다. <laughs>
아이씨, 스킬 삑 났다.
어. 어, 성현이다. 성현이 왜 빨강이야? 아니 우리 왜 빨강이야? 내가 못 죽이잖아.
아.
어? 아, 오케이. 오케이.
상황을 보고
우리 그러면은 저 뒤에 지금 혼자 빠져.
지금이다 초생달! <laughs>
아, 아!
나 그냥 보상 보상
아씨.
들어라! 야! 어씨, 변이 됐어.
<laughs>
아, 변이 됐어, 나. 어씨, 찌찌찌찌찌찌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, 아, 안돼, 안돼, 안돼.
아, 삥 났다, 삥 났다, 삥 났다.
안돼, 죽었다.
<laughs>
아, 씨. 아, 씨.
쫄기야, 싸워, 싸워, 싸워.
어. 쫄깃이.
법사로 타겟 변경.
안 되겠다. 쫄깃이 싹을
어이씨.
어, 어, 아, 우리 팀 어디 갔어?
잘라놔야겠다. 법사다!
우리 팀 어디 갔어?
그리고 난 초생, <laughs> 난 초생달을 쳐야지.
<laughs> 법사 잘 가자. 아!
<laughs>
돌이 실망이 크다.
<laughs>
나를 죽인 소영님 아까
아! <laughs> 아!
어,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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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어, 근데 딸피다. 맞춰야지.
아씨. 아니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아니, 세 명이서 날 치면 어떡해.
어, 하고.
어, 씨, 얼었어.
어, 어.
어.
아, 성현아, 성현아, 날 때린다고?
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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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성현아, 너 배신이다. 진짜 배신이다, 성현아. 오빠 때린 거는. 어?
가자!
아, 오빠 때린다고? 너 오빠한테 왜 불꽃 날렸어?
어, 씨, 초생달이다.
어.
이 새끼 초생달. <laughs> 아, 기절됐어. 아, 기절 저항 떴네, 이제. 아, 씨. 안 돼!
가자! 아니.
호영님 한번 죽여야겠다. 와, 호영님.
안 돼! 안 돼!
가지.
그냥 죽여.
오!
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새끼, 초생달 이거. 아, 씨.
갱달님 한번
아,
아이씨.
갱달님.
기절 먹었네.
<laughs>
<laughs>
안녕하십니까, 갱달님.
아, 이거 안 죽었다. <laughs>
어? 포기하십시오, 형님. 아, 씨. 나무 형님 때려서 못 잡아. 형님, 이 초 뒤에 성공합니다.
우리, 우리 삼 분 뒤에 모여야 돼.
아!
지금이다! <laughs>
아! <laughs>
아이씨, 쟤 기절저항 너무 잘 떠.
어? 마켓중독이 어디 있어? 마켓중독이 왜 나 풀하고 있어?
아씨, 아씨, 나 똑하다.
가자, 법사.
안 돼!
<laughs>
형님들! 아니, 형님들 넘, 넘어진 뭐야? 아, 이씨한테 넘어지다니.
성현님 hi. <laughs>
어.
불이, 우리 배신은 죽음뿐이다.
누굴, 누굴 죽여야 되노?
<laughs>
배신은 죽음뿐이다.
이거는 법사를, 법사를 쳐야지.
나 법사.
아니, 형님들 잠시, 잠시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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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법사 가자.
잠시. 아니,
<laughs>
그리고 뒤에서, 뒤에서 몰래 초생달을 쳐야지. <laughs> 제발 뒤져.
어.
뭐야, 빽 났어? 오씨, 왜 이렇게 아파? 어씨. <laughs>
<laughs> 아, 이 뭐야 이거.
아니, 아,
<laughs>
형님만 보고 있었습니다.
이게 바로 진정한 난장판이지.
어, 누나 나 계속 때리네.
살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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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나.
뭐지?
어허, 나 살았다. <laughs>
뭐야? 형님이었어. 와, 씨, 나 계속 때리는 누나 나한테 침묵까지 건다고? 어항. 걸렸네. <laughs> 아니, 아니, 여, 여러분, 잠시만요. 잠시만요, 성현아.
<laughs>
뒤에서 웃고 있네? 나 죽이고? 음, 안 돼요.
아이씨, 뭐야.
성현이다. 아니, 이거 누구지? 누가 이거?
아이씨. <laughs> 아이, 큰일 났네.
음, 잡았고. 음, 음. 조용히 잡아야겠다.
아!
살아났다. 이제 우리 모여야 되는 거 아이가 이제?
아,
아직 시간 남지 않았나?
하지만 뒤에서 살짝 곱살을 치고.
아, 형님, 방금 트리플 킬 각이었는데.
<laughs>
아니,
막타!
그리고 초생달을 죽이러 가고 뭐지? 기절 기절 그렇지.
안 돼!
노발님이 생다리님 쉽게 죽이지 못하게 제가 석화 걸겠습니다. 되겠네.
<laughs>
어, 씨. 석화.
나무 형님한테 죽었.
어, 어, 어. 죽었어.
<laughs>
형님 어디 있어? 일로 와. 침묵 걸었어, 내가. 일로 와. 너 용서할 수 없어.
어, 이제 모이는 거 아니야? 어디 모이라고.
그래서 뭐 해야 돼요? 어, 삼 대 일은 좀 오버 아닙니까?
가자, 법사. 우후. 어, 어.
내가 이, 이 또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
아, 근데 아직 십, 십일 분 남았는데?
모여가지고 인원 체크하고 하려는 것 같은데?
어, 그러면 노발님 아,
어, 씨.
<laughs>
아이씨. 원콤에 녹아버리네.
생다리님도 바로 연막등 빵.
아.
어, 몰래 법사 뒤치기를 싹 가서
아니요, 잠시, 잠시.
<laughs>
<laughs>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씨.
어, 기절저항 떴어. 아씨.
어, 뭐야.
<laughs>
몰래 법사 뒤치기를 가서
아니, 지금 몰래가 아니고 대놓고잖아요, 형님.
그리고 허성님이 한 것처럼 어?
저 노방님 걸고, 턱 걸고,
어, 어, 뭐야, 이 주위에 너무 많아. 어!
어, 노방님, 어, 살았네?
당연하지.
아, 성현 죽겠다.
법사 잘 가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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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, 개엄마까지 왔다.
도망가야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내가 이렇게 죽이고 싶었나?
야, 빨간 팀 너무 많아. <laughs> 안 돼.
그러면 저희는 연, 연합하죠, 형님.
<laughs>
파랑, 노랑 연합 고, 일로와, 개엄마. 나 때려?
어, 형, 형님 가시죠.
엄마 일로와.
그렇다면 나는 초생달을
응?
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뭐야, 성현이 피가 왜 안 달아? 아니, 아니, 아니. 노바 형님, 지금 저 생달한테 맞고 있어.
아니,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?
나이스, 나이스. 지금 쫄깃이가 나 끝까지 하는 거 보니까.
아니 이거,
어, 기절 걸렸어.
노바 형님 가고 있습니다.
아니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니?
생달형 가고 있어요, 저 생달형. 독성류. 그렇지.
아니 이거 너무 <laughs>
좋아, 좋아.
아, 하지마. 어, 어, 씨.
죄송합니다.
이 쫄깃이 이거 감히 날 쳐.
어, 도전 형님도 오셨다. 아니 이거 너무 아니 저기요.
어, 법사다. <laughs>
아니, 지식을 갖고, 아까도 나 계속 쫓, 어, 뭐야. 형님.
어, 어, 나 아니야. 기시야, 기.
박노방에 의해 사망하신 분이네요.
<laughs> 그 스플래시 데미지.
<laughs> 아 도정님 안돼.
아이, 광역딜.
아니 도정님. <laughs>
아니, 불사조가 형님이 날렸는데?
아이, 잘못 봤어.
아니 이거 너무 아니 <laughs> 아니 이거 너무
연합은 깨는 걸로 하겠습니다.
<laughs>
아,
박노방한테 가야겠다.
아.
야, 우리 오 분, 오 분. 아니, 우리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.
그럼 딱 칠 분 남았을 때 나갈 것 같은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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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. 어. 쫄깃이 어딨어. 날 치던 쫄깃이 이리 와. 쫄깃이.
형님이 죽였다. 도전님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서에서 막 하시는데?
어, 줄였다, 줄였다.
<laughs> 지금?
안 돼! 기절 좀.
이제 예전에 개엄마 한번 죽여야지.
거의 난장판이구만. 이제 주문서 먹기 시작해야지.
가제.
귀신은 죽인다 내가. 귀신 죽였다.
가면 몰래 숨어 있다가
법사 죽였으니까 나가야겠다 이제.
아, 일로와.
<laughs> 아 이거 뭐야?
몰라.
음, 숲풀 속에 살짝 숨어 있거든. 네.
나 파티 누구랑?
어? 파티?
나갑시다, 나갑시다. 아니, 아니 저기요. 아니 이제 뭐 해야 된다고요?
뭐 해야지 이제. <laughs>
아니 이보세요. <laughs> 아이, 아하. <laughs>
아니, 어디서?
알바 앞마당. 그, 갈마치중 나가는 길 있잖아.
마을?
응.